안녕하세요. 저는 호주 시드니에 살고 있는 David라고 합니다. 간단히 제 소개를 하자면 이곳 시드니에서는 이천칠 년 유월 어, 그쯤부터 거주하고 있고요. 어, 회사에 다니는 회사원입니다. 제가 뭐 이런 영상을 찍어본 적도 한 번도 없고 이런 기계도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시드니에 살고 있는 평범한 남자가 주말에 뭐하고 놀고 친구들이랑 뭘 하고 어딜 다니고 그냥 그런 것들을 좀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시작하게 됐고요. 꾸준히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주말마다 하는 거, 어, 그런 걸 한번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찍어보게 되었고요. 첫 영상으로 제가 주말에 날씨가 비만 안 오면 이렇게 친구들이랑 산책을 하거든요. 뭐 저 혼자 할 때도 많고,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리면 어떨까. 왜냐면 제가 주말에 거의 늘 하는 거니까. 게다가 지금 시드니 봉쇄 기간이 백 일을 넘어가니까 진짜 지난 몇 달 동안 할 게 없었거든요. 뭐 주말마다 진짜 매주 날씨만 좋으면 매주 했던 거, 어, 그런 것들을 오늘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아, 시드니 여러 명소들도 좀 나오니까 보시면 재밌으실 것 같아요. 아무튼 재밌게 봐주시고 한번 <laughs> 첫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저기 성당이 보이네요. 분수도 보이고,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시드니 타워입니다. 이제 로얄 보타닉 가든이라는 곳으로 걸어서 슬슬 이동을 할 거예요. 거기에 바다도 있고 나무도 많고 경관도 되게 좋아서 뭐 제, 저는 거의 매주 가는 곳이긴 하, 하지만 그래도 갈 때마다 좋고 뭐 그렇습니다. 네, 저는 도메인이라는 곳에 왔고요. 이게 로얄 보타닉 가든 가는 길 중간에 있는 뭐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큰 공원이라고 해야 되나? 여튼 저기 보이시죠? 네, 규모가 엄청 큽니다. 뭐 여기서 사람들이 뭐 운동도 하고 피크닉도 하고, 뭐 예전 그 코로나 전에는 여기서 어, 공연 같은 것도 좀 했었거든요. 뭐 클래식 공연도 하고 어, 뭐 콘서트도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은 <laughs> 아무것도 못 하고 있죠. 네, 이제 로얄 보타닉 가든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곳이에요. 매주 와도 질리지 않는 곳. <laughs> 네, 지금 이렇게 피크닉 하시는 분들이 보이는데 여기 시드니가 어, 백신 접종 완료자들 대상으로 규제가 많이 풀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피크닉 같은 건 가능하거든요. 백신 맞으신 분들에 한해서만. 그래서 저도 이 차 접종까지 완료했기 때문에 어, 저도 이렇게 피크닉은 가능합니다. 바다가 점점 보이기 시작하죠. <laughs> 네, 이제 바다가 보이십니까? <laughs> 이 규모가 굉장히 커요, 이 로얄 보타닉 가든이. 갖고 어, 다들 뭐 제 친구들이나 뭐 가족들이 시드니 오셨을 때 어, 되게 다들 놀라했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크다고. 또 이렇게 바다 끼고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저기 오페라하우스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 제가 지금 집에서부터 걸은 지 삼십 분이 안 됐거든요. 이렇게 삼십 분 안에 네, 이런 곳에 올 수 있습니다. 아, 너무 좋죠? <laughs> 아, 너무 멋있지 않나요? 아, 저기 해군 군함도 보이시죠? 이 영상엔 안 담길 것 같은데 저기 자세히 보면 어, 캥거루, 그러니까 콴타스 항공기 아시죠? 거기 붙어있는 것처럼 빨간색으로 캥거루 로고가 붙어있어요. 되게 귀여워요. 네, 저는 이제 울루물루베이라는 곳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로얄 보타닉 가든에서 조금만 옆으로 새갖고 어, 이 샛길로 가면 울루물루 베이가 나오게 됩니다.
Okay, can I take, just make sure I'm not knocking people over.
Sorry.
Sorry, hi.
It's alright? <laughs> 네, 이제 울루물루 베이고요. 여기가 저는 지금 제 울루물루 베이에 왔습니다. 요트들도 많이 보이시죠? <laughs> 부자들이 타는 요트들. 저는 지금 포츠 포인트로 이동 중이고요. 이렇게 보이시면 <laughs> 계단이 보이시죠? 조금 높습니다. 평소에 산책할 때도 그냥 여기까지 많이 넘어와요. 왜냐면 이렇게 걸어도 뭐 거의 이렇게 걷고 밥 먹고 집에 오면 한 두 시간? 두 시간 반? 이 정도면 되니까. 커피가 여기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여기 제가 아폴로라는 레스토랑인데 그리스? 지중해? 그런 거 파는 레스토랑인데 정말 맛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 토요일마다 한국 보면 아파트에 뭐 화요일마다 뭐 와갖고 파시고 뭐 이러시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동네 토요일마다 되게 유명한 마켓이 오는데 코로나 때문에 닫았었는데 뭐 여기도 <laughs> 연 거 같은데 지금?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대박, 오늘 열었습니다. 연지 몰랐어요. 전 다음 주부터 여는 줄 알았는데 다 열었네요. 아, 대박인데? 아, 저기 있다. 서울 보이시나요? 팔천삼백삼십이 킬로. <laughs> 저는 지금 엘리자베스 베이 쪽으로 넘어왔습니다. 포츠 포인트 바로 옆 동네에. 근데 여기 제가 되게 좋아하는 카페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뭐 대충 시켜서 아침 겸 점심 먹고 커피 한잔하고 그리고 다시 움직여 보려고요. 바다가 여기서도 보일 텐데 안 보이나? <laughs> 저는 저기에 있는 룩아웃이라는 카페 가서 음식을 시켜서 여 옆에 공원에 앉아서 먹을 거예요. 아직 여기 테이블은 다음 주부터 오픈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기서 음식을 시키고 여기서 앉아서 먹겠습니다.
원래는 여기가 다 테이블이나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직 영업을 takeaway 밖에 못 하셔서 아, 다음 주에는 앉아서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오늘 날씨가 더워서 수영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네요. 저는 음식 주문을 하고 먹겠습니다. Hello, can I get a tomato and toast?
Tomato and toast.
And then can I get a flat white? Large, please?
Large flat white, yeah.
Thank you. 이제 음식 픽업해서 자리 잡았습니다, 공원에. 어, 그냥 토스트, 아보카도랑 같이 올려져 있는 토스트랑 커피 시켰습니다. Flat white. 먹어볼게요. 네, 어, 점심 먹었더니 조금 더 걸을 힘이 생기네요. 이 엘리자베스 베이, 제가 지금 점심 먹은 그 공원 바로 근접해서 러시 커터스 베이 파크라는 그 공원 가가지고 오늘 러시 커터스 베이 파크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러시 커터스 베이 파크 입구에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규모가 상당히 크고 그리고 여기도 역시나 바다를 인접해 있습니다. 여기도 제가 한국에서 온 손님들, 뭐 친구들, 가족 데려오면 다 너무 좋아하는 곳이에요. 바다가 보이시죠? 역시나 이 공원에도 많은 분들이 피크닉을 하고 계시네요. 여기서 뭐 남들 다 하는 뭐 그런 뻔한 코스 말고 이런 데 오셔가지고 뭐 김밥, 뭐 샌드위치 이런 거 사셔가지고 여기 오셔서 이렇게 즐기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다들 너무 좋아하세요, 그런 거. 보시면 알겠지만 아, 호주 대부분의 공원이 이렇게 강아지들을 데리고 올 수 있어서, 물론 안 되는 곳들도 있지만 아, 강아지들이 굉장히 많고, 제가 느끼기에는 호주 강아지들은 진짜 순해요. 별로 짖지도 않는 것 같고.
아, 네. <laughs> 오늘 처음으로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이게 너무 다 처음이라 생각보다 긴장도 되고 뻘쭘하고 여튼 좀 그랬습니다. 앞으로 좀 늘겠죠? <laughs> 여튼 앞으로도 제가 시드니의 여러 다양한 모습들, 제가 너무 좋아하는 그런 것들 어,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곳 러시커틀스 베이 공원에서 어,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